네, 정부가 청년층의 창업과 취업, 소비 비중이 높은 서비스 분야 여건을 개선하고 청년 창작자 보호를 강화합니다.
네, 한편 깜깜이로 불려온 결혼식 서비스 가격은 내년부터 온라인에 공개합니다. 강은나래 기자입니다.
통계청의 고용 동향을 보면 지난 2월 취업자는 2,804만 3천 명으로 1년 전보다 32만 9천 명 증가했습니다. 두 달째 30만 명대 증가폭을 유지했지만 청년 고용은 위축되는 추세가 계속됐습니다.
청년이나 30대 부분에 대한 이 구직 단념자는 임금 수준이나 근로조건 같은 눈높이에 맞는 일자리 찾기 어려운 부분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정부가 청년 친화 서비스 산업으로 분류되는 웨딩, 뷰티 분야와 웹 콘텐츠 분야 육성 방안을 내놨습니다. 청년층 창업 비중이 높은 피부, 네일 미용업에 3분기부터 지역 규모에 관계없이 간이과세를 적용합니다. 웨딩 서비스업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국가공인 민간 자격 또는 국가 자격증 도입을 추진합니다. 그동안 부르는 게 값이라 결혼을 앞둔 청년들에게 부담이 됐던 스튜디오 촬영, 드레스, 메이크업, 이른바 스드메 등 웨딩 서비스 가격은 내년부터 한국소비자원 가격정보 사이트에 공개하고 가격 표시제 도입도 추진합니다.
결혼 관련 품목 서비스에 대한 가격 표시 의무 방안을 마련하고 국립미술관, 박물관 등을 맞춤형 예식 공간으로 개방하겠습니다.
정부는 또 청년 창작자 보호를 위해 웹툰 분야 표준계약서에 공정계약 조항을 구체화한 가이드라인을 배포하고 웹소설 분야 신규 표준계약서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YonhapNewsTV 강은나래입니다.